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고 또 경험하신 것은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 속에는 자녀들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이죠. 어쩌면 자녀밖에 없는 그런 부모님의 마음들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오마이뉴스 조준호 기자가 본인 어머니의 기도 가운데 한 토막을 소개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어머니께서는 이런 기도를 하셨다고 합니다. 벌을 주시려거든 다 제게 주시고 자식들에게는 복을 가득 주시고 사는 날까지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게 해주세요. 평생 기도 제목이었다고 합니다. 자식들이 아플 때 애처롭게 바라보면서 부모님들이 하는 말들은 차라리 내가 대신 아프고 말지 도저히 못 보겠다. 이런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80대 노모가 60대 자식이 외출할 때 평생 하신 말씀은 차 조심해라 이 말이라는 것, 우리가 많이 들은 내용입니다. 결국 부모님들은 자식들이 복받기를 원하고 어려운 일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고 계신 것이죠. 구약 성경에는 그 지도자들이 백성들에게 했던 명령과 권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백성들을 이끌었던 그런 지도자들이 백성들에게 아주 강력하게 명령하고 또 애정어린 마음으로 권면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만 섬기라. 그것이 주된 내용입니다. 근데 이런 하나님만 섬기라는 이 말 속에는 실제로는 두 가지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요. 하나는 우상숭배하지 마라. 하나는 하나님께 순종하라. 하나님만 섬기라는 그 말 속에 조금 풀어 설명하면 절대로 다른 신 섬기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 왜 이렇게 지도자들이 백성들에게 하나님만 섬기라고 때로는 강하게 명령하고 때로는 사랑으로 권면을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행복한 인생을 사는 방법이 그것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만 섬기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니까, 그래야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으니까 그렇게 누누이 강조하고 강조하고 환경이 바뀔 때마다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을 섬기라고 그런 부모 같은 마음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 와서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호칭하는 그 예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말씀에 근거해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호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신약 성경의 지도자들은 성도들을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한다 그런 뜻도 있고, 본인이 부모의 마음을 가지고 성도들을 권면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들아 이런 표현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 있는 몇 가지 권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거든 넘어질까 조심하라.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우리 이런 분위기와 내용을 보면 걱정하고 있는 것이 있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그럼 이런 권면을 하는 사람들은, 지도자들은 무엇을 걱정하고 무엇을 권면하고 있습니까? 자세히 읽어보면 신앙을 잃어버릴까 걱정을 하고 있고요. 건강하고 좋은 그런 신앙을 갖기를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 너희들 신앙 잃어버리면 어떡하냐. 신앙 잃어버리면 안 된다. 건강한 신앙 갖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런 부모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또 듣고 공부하고 묵상할 때 때로는 왕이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명령으로 받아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떠한 이유도 필요 없습니다. 이것은 왕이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리신 명령이기 때문에 내가 끽소리 않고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받아야 될 말씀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고 또 듣고 배우고 공부할 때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주시는 권면으로 받아야 될 때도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유순한 그런 음성으로 들려주시는 말씀으로 받을 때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찌되든 때로는 하나님의 준엄하신 명령으로 받고 순종하고, 어쩔 때는 사랑 많으신 아버지의 그런 말씀으로 받고 또 감격하며 즐거이 또 순종하는 것도 필요한 것입니다. 성경을 우리가 읽고 듣고 공부하고 묵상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순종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머릿속에만 담아두려고 공부하는 건 아닙니다.
무언가 누군가를 가르치기 위해서 성경을 배우고 묵상하는 것 아닙니다. 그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배우면서 내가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우리가 성경을 대하는 것입니다. 그때로는 준엄하신 하나님의 명령으로 받으며 꼼짝 않고 군말 않고 순종하며 나아가고, 때로는 그 사랑 때문에 즐겁게 순종하며 나아가게 될 때 결국은 그것이 우리들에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시면서 때로는 준엄하신 하나님의 명령으로, 때로는 따뜻한 아버지 하나님의 또 사랑의 권면으로 잘 받으셔서 순종하시고 또 복을 누리며 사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담고 있는 유다서는 사랑하는 자들아라는 호칭이 세 번이 나옵니다. 3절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17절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20절 말씀에 사랑하는 자들아. 부모의 심정으로 성도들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유다라는 분은 예수님의 형제입니다. 예루살렘의 지도자였던 야고보와 더불어서 또 예수님의 형제죠. 그 신앙의 오랜 경륜을 가지고 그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세상적인 환경과 교회 환경을 보면서 부모의 심정으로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부르면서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권면했을까? 우리가 오늘 본문은 아닌데요. 3절 말씀 한번 보시면 성도에게 단번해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처음에는 일반적인 구원에 대한 내용을 편지를 쓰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교회의 사정을 보니까 그게 아니는 것입니다. 한가하게 다른 이야기 할 때가 아니라 이제는 싸워야 될 때다. 그런 생각, 긴박함을 가지고 주제를 바꿔버린 것입니다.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워야 한다. 너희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너희들 믿음을 위해서 힘써 싸워야 된다. 깨어서 정말 기도하면서 싸워서 이겨야 된다. 이런 심정을 가지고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 말씀에 보시면 앞부분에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 이 표현이 나옵니다. 교회 안에 거짓 신앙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들어왔었고, 또 교회 안에 있는 많은 또 성도들 가운데 가짜 신앙을 가지고 진짜인 척 행세하는 사람들이 눈에 띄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대로 놔뒀다가는 이들에 의해서 이 성도들이 또 이 신앙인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믿음을 잃어버리고 신앙에 큰 충격을 받겠구나라는 위기감을 가지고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들 믿음을 위해서 힘써 싸워야 된다, 이런 권면을 하게 된 것입니다. 신앙은 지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빼앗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단들에게 세상에 신앙을 빼앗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앙은 훈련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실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혹과 시험을 이겨내지 못하고 실족한 신앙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앙은 정말 자기가 잘 지켜야 되고 훈련하면서 강하게 만들어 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은 건강하십니까? 잘 지키고 계십니까? 또 열심히 훈련하고 있습니까? 신앙은 그냥 방치하면 결국은 빼앗기고 맙니다. 신앙은 그냥 방치하면 그대로 약해질 대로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켜야 되고 훈련하면서 건강한 신앙을 가지려고 몸부림을 쳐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재산을 잃으면 조금 잃은 것이고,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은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다 잃은 것이다. 그런 말로서 건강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인들은 신앙을 잃으면 다 잃은 것입니다. 신앙이 약해지고 또 신앙을 빼앗기고 또 신앙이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면 실은 우리 신앙인들은 껍데기입니다. 허수아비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앙을 건강하게 잘 가꾸고 잘 점검하고 잘 훈련해 나가는 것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개인 경건 생활을 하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실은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이지만 그 일을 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요구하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그런 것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게 되고 또 주님 바라보게 되고 의지하고 서로 나누게 되고 협력하면서 신앙의 건강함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교회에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요구하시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짐스러워지고 그런 것들이 싫고 그런 것에 돌아서기 시작하면 그 일을 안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런 것들을 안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자신의 신앙이 약해진다는데 더 큰 문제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런 건강한 신앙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들을 세 가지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건강한 신앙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17절 말씀 보시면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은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서 한 말들입니다. 이 당시에는 성경이 편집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말들이 사람들의 입으로 입으로 전해지면서 돌았죠. 이렇게 또 편지를 이렇게 돌긴 돌았죠. 그래서 그런 말씀들을 잘 기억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들은 그런 말씀들이 모아서 성경이라는 한 권으로 우리들에게 손에 들려줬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당시에는 소리로 듣고 또 편지 종이에 쓰여진 것들 서로 회람하면서 돌려가면서 보면서 그렇게 성경 말씀을 정말 접하기 어려운 때인데 한번 접했을 때 그것을 잘 기억하고 있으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대한예수교 장로회 신조 1조는 성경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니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의 법칙이다. 신앙에 있어서 행위에 있어서 이 성경이 유일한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에 있어서 말씀이 빠지면 건강할 수 없습니다. 삶에 있어서 말씀이 기준 삼지 않은 삶은 성숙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기 뜻대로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있습니다. 그것은 신앙인이 아닙니다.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가 강하게 강하게 훈련시켜 나가는 것이고 키워가는 것이고, 우리 신앙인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성숙하게 성숙하게 발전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건강한 신앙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그 말씀을 붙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숙한 삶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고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유다서를 받는 이 교회들의 처한 위치가 거짓 신앙의 지도자들과 거짓 신앙하는 성도들이 교회 안에 몰려 들어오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너희들 하나님 말씀 잘 기억해라. 이미 옛날에 사도들이 다 했다. 마지막 때에 교회와 공동체를 위협하는 그런 성령도 없는 그런 거짓된 자들이 들어와서 미혹할 것이라고 이미 다 말해놓지 않았느냐. 너희들이 그것을 기억하고 주변을 잘 살펴서 거짓을 가르치는 교사들을 멀리하고 또 거짓 신앙을 가진 사람들을 잘 계도해서 신앙의 타격을 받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 말씀에 근거해서 판단하고 말씀에 근거해서 행동해야지만이 건강한 신앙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복하는 것은 중요한 것이죠. 어떤 것이 반복돼서 우리들에게 다가올 때 그것은 중요한 것이고, 우리가 또 누구에게 이야기할 때 중요하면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복하다 보면 흥미도 떨어지고 또 짜증도 나고 그 중요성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심한 경우는 형식화되고 이제는 무관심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예배와 말씀입니다. 예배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평생 주님 오실 때까지 일주일에 주일날 예배 드리고, 조금 더 여력이 있으신 분들은 또 3일 밤에도 영상으로도 예배도 드리시고 또 새벽에도 나오시고 그러신데, 예배 자체가 반복되다 보니까 나중에는 중요성이 그렇게 절실하지 않고 가치도 떨어지는 것이죠. 안 드리면 어때? 대충 복장 차리고 나와서 그냥 앉아서 멍하게 앉아있다 다른 생각도 했다가 또 바쁜 일이 있으면 일찍 나가기도 하고 준비도 안 된 모습들로 나왔다가 그냥 왔다 간 걸로 만족하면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예배가 그렇게 가치와 중요성을 잃어버리게 되면 신앙 자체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말씀도 양이 많습니다. 한번 읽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구약 한번 올해는 읽읍시다. 내년에는 신약 읽읍시다. 성경을 한번 올해 한번 읽어봅시다. 계속 권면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경 공부합시다. 계속 이야기하는 것은 읽고 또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고 그래야만이 그 말씀 속에 있는 깊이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 넓이 퍼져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다 끌어모으면서 인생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고 어떤 일을 선택하고 판단하는 능력들이 달라지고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도 달라지고 여러 가지 것들이 말씀에 근거해서 달라지는데, 이거 자꾸 읽고 공부하는 거 다 아는 것 같고 때로는 너무 많고 어려워서 하기 싫고 이러면서 중단하게 되면 그것이 신앙에 얼마나 많은 해를 끼치는지 모릅니다. 어설프하게 말씀을 알고 신앙생활 한다고 하다 보면 결국은 자기 뜻대로 굴러가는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반복적인 것이지만 우리가 예배라든가 말씀이라는 것은 꾸준하게 힘들어도 인내하면서 반복적으로 그 맛을 알아가기 위해 노력하게 될 때 그것이 신앙의 큰 힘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에 대한 즐거움을 찾으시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억나는 말씀으로 인해서 아름답고 멋진 그런 삶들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 것입니다. 모쪼록 말씀으로 인한 건강한 신앙들을 꼭 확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라고 하십니다. 우리 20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자신의 인생의 기반이 무엇인가를 잘 알으라는 것입니다. 어디 위에 인생을 건축하고 있는가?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 이야기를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고 어리석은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다. 똑같이 보기에는 괜찮다는 것입니다. 근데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고 비가 내리니까 결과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와르르, 반석 위에 지은 집은 끄떡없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겉으로 볼 땐 똑같은 것 같지만 그 기반을 무엇으로 쌓느냐에 따라서 어떤 환경과 어려움이 있을 때 그 결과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집을 짓는 것도 이런데 인생을 짓는 일에는 더욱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건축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신의 인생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신앙 자체도 우왕좌왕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막 다가오고 반복적으로 풍랑이 일듯이 막 다가오게 되면 막 그것 때문에 괴롭고 힘들고 어려움다 보면 신앙 자체도 갈피를 못 잡고 흔들릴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인생 자체 여러 가지를 거룩한 믿음 위에 이렇게 쫙 건축해 놓아서 웬만한 것에 흔들리지 않는 모습이 있을 때 그 신앙도 건강한 모습들로 잘 기능을 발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신념 위에 인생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재산 위에 인생을 건축할 수 있고 자신의 능력 위에 인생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어려움들이 한번 확 불어닥쳤을 때 흔들리게 되어 있고 심한 경우에는 무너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과 태도입니다. 이 믿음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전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은혜를 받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겠습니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 때 그 믿음이 우리 인생의 토대가 될 때는 웬만한 것들에 의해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기반은 무엇입니까? 무엇 위에 여러분의 인생을 지금 건축하고 계십니까? 한번 꼭 물어봐야 되고 점검해야 되고 답해야 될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기 위해서 세 가지를 계속하라고 권면하고 있는데 20절 말씀 뒷부분에 보면 성령으로 기도하며, 21절에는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21절 후반부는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그렇죠? 성령으로 기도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켜라. 예전 앞으로 주실 미래에 주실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그렇죠? 사랑, 믿음, 소망, 이 세 가지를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는 분이고 은사를 주시는 분입니다. 성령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게 될 때 우리의 믿음이 굳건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보석처럼 알알이 박혀 있습니다. 우리의 앞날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 흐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으면 우리 믿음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 하나님 나를 사랑하지 않는가 봐, 이런 마음들이 의심이 들면서 믿음이 흔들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기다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로 우리에게 미래의 선물로 예비해 놓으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또 예수님의 재림이 있고 최후 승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어렵고 힘들지만 우리 미래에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서 하나님 나라가 있고, 예수님 다시 오시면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 인도하실 것이고, 결국은 지금은 우리가 패배하는 것 같지만 결국 우리는 예수님과 더불어 최후 승리를 한다라는 이 분명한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어여삐 여기시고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 나라를 또 재림을 또 최후 승리를 예비해 두신 그것을 기다리는 마음을 갖고 소망을 갖고 살면 우리의 믿음을 건강함을 유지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굳건한 믿음을 위해서는 기본기에 충실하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주님의 사랑을 확인하고 의지하고 소망을 가지고 사는 이런 기본적인 것에 충실할 때 우리의 인생이 거룩한 믿음 위에 건축되고 흔들리지 않을 때 우리의 신앙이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의 뜻을 잘 이끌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굳건한 믿음 위에 잘 건설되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이 없고 변함없는 건강한 신앙들을 잘 발전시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다른 사람을 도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22절 끝에 보시면 긍휼히 여기라 그랬죠. 23절 끝에도 긍휼히 여기라, 그죠? 불쌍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건강한 신앙을 만들기 위한 하나의 귀한 조건은 자기 자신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 안에 갇혀서 나만 행복하고 나만 구원받으면 되고 나만 복받으면 된다라고 자기 울타리 안에 갇혀 있으면 그 신앙은 건강할 수 없습니다. 울타리를 넘어 다른 사람에 대해서, 공동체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또 협력하고 돕고 서로 교제하며 살아갈 때 그 신앙이 건강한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고 거기에 사랑을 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신앙 자체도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22절 말씀입니다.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23절 뒷부분입니다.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23절 앞부분입니다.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다 어떤 자, 어떤 자, 어떤 자, 의심하는 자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신앙이 연약한 자들을 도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옥으로 가는 불신자들을 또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구원해내라는 것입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 힘들어하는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복음으로 사랑으로 그들에게 다가서는 그러한 모습들을 가지고 살 때 그것이 건강한 신앙으로 가는 아주 큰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해야지, 건강해야지. 신앙이 건강해야지. 근데 건강의 척도 중에 한 가지는 믿지 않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을 살려내야겠다라는 그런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보면서 내가 사랑으로 도와야겠다라는 마음이 생기는 때 그 신앙이 건강한 신앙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공동체에 무관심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는 건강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자기 자신의 만족을 위해 살아가는 신앙이 어떻게 건강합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웃사랑과 공동체에 또 유익을 주는 그러한 모습들로 나아갈 때 건강한 신앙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사랑과 복음으로 잘 이렇게 섬기는 그런 건강한 신앙인들 되기 위해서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성경의 표현을 빌리자면 마지막 때입니다. 마지막 때의 특징은 신앙인들이 공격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 신앙을 무너뜨려서 주님 다시 오셨을 때 부끄러운 자들을 만들기 위해서 악한 것들이 끊임없이 공격하고 세상의 문화를 장악해서 우리 신앙인들의 신앙을 어떻게든 약화시키고 어떻게 하면 실패한 신앙으로 만들까 골몰하면서 끊임없이 수작을 부리고 공격하는 때가 마지막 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때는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고 노력해야 되고 실은 싸워야만이 신앙을 지킬 수 있고 건강한 신앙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가지 우리가 말씀드린 거 정리하면 말씀에 친근할 때 신앙이 건강해지고요. 믿음이 우리 인생의 기반이 될 때 건강한 신앙이 될 수 있고요. 사랑을 실천할 때 건강한 신앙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모쪼록 사순절을 보내면서 자신의 신앙을 잘 점검하셔서 자신의 신앙에 관심과 투자를 아끼지 마십시오. 그래서 변함없고 흔들림이 없는 건강한 신앙을 소유하고 사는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듬직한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